뉴스 속보입니다. 국민의힘 의원총회 오늘 저녁 여덟 시에 시작을 해서 아홉 시가 되기 전에 끝이 났습니다. 의원들이 모두 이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심야 의원총회를 여느냐라고 봤는데, 지금 의원총회를 열면 김문수 후보가 의원총회에 참석하기 전에는 강성 발언만 터져 나오고 뭐 답도 없습니다. 그래서 열지 않는 것이 오히려 낫다. 내일 의원총회를 열자. 일단 김문수 후보를 만나러 이 경북 지역으로 경주로 내려갔던 김대식 의원을 비롯해서 내일은 의원총회에 김문수 후보가 참석할 예정이다라는 언질이 있었기 때문에 내일 김문수 후보가 참석을 하는 것이 의미가 있다. 내일 의총을 열자라고 하고 오늘 밤 의총은 해산을 했습니다. 관심은 이제 김문수 후보의 결단이 어느 쪽이냐, 여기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 당 지도부에서는 권영세나 이 결정을 했습니다. 내일 당원들을 대상으로, 전 당원을 대상으로 이 후보 단일화 찬반 투표입니다. 이 찬반 투표를 하겠다. 아마 단일, 후보 단일화에 찬성하는 게 압도적일 겁니다. 그 결과가 나오면 팔 일, 구 일 곧바로 이어서 김문수 후보가 뭐 동의를 하든 동의를 하지 않든 여론조사를 먼저 실시를 하자. 당원들을 대상으로 또 국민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 룰을 만들어서 여론조사를 실시를 하자. 후보 단일화 여론조사를 하자. 뭐 이렇게 이건 지금 공식적으로 발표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당원들을 대상으로 한 단일화 찬반조사에 이어서 여론조사에 착수한다. 후보 단일화 여론조사에 착수한다. 이렇게 일정은 잡고 있습니다. 그 다음도 이제 일정을 얘기는 하지 않습니다. 공식적으로. 지금 김문수 후보가 그러니까 내일이라도 결단을 내려서 이 후보 단일화에 동의를 하면 이제 협의를 해서 룰도 정하게 되고 여론조사를 하게 될 겁니다. 그 룰에 따라서 모든 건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김문수 후보가 동의하지 않을 경우에 대비해서 뭐 후보 사퇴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당헌 당규를 고쳐서 후보 사퇴까지 만약의 경우에 대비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데까지 가게 되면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나 뭐 한덕수 후보나 누구나 지금 강요에 의해서 사퇴가 되는, 또는 당헌 당규를 개정해서 이게 지금 전당대회를 통해서 한 후보를 사퇴시키는 뭐 이런 식이 되면 이건 후보 단일화를 할 필요도 없습니다. 뭐 의미가 없습니다. 이건 분열입니다. 쪼개지는 겁니다.
지금 참 호기를 맞았는데 이재명의 저 선거법 위반 파기환송심입니다. 십오 일 열리게 됩니다. 이재명이 나오지 않으면 그 다음번에 곧바로 선고할 수도 있습니다. 이재명은 이제 이 소송 기록, 소환장을 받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을 칠 겁니다. 공무집행방해입니다. 어떤 형태로든 이재명에게 전달이 될 겁니다. 그러면 십오 일 재판이 열리게 되면 대법원까지 확정 판결은 어렵겠지만 서울고등법원에서 판결은 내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재명으로서는 치명적입니다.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화력을 여기에 쏟아부어야 하는데 지금 이 후보 단일화에 <laughs> 걸려가지고 참 제가 웃음이 나오는 것이 이렇게까지 예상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 쪽에서 국민의힘 대선 후보니까 뭐 말을 바꾸지는 않겠지만 김문수 후보의 스타일상 그런데 어느 정도 좀 시간을 확보하려고 할 것이고 한덕수에 대한 공격, 한덕수 직접 공격하는 것이 좀 이 상황에 맞지 않다라고 보면 당 지도부를 좀 공격하는, 비난하는 이게 김문수 캠프 쪽에서는 좀 나올 것이다 라는 정도는 예상을 했지만 뭐 어제 다르고 오늘 다릅니다. 지금 뭐 정치권은 참 한 시간 앞을 내다보기가 힘듭니다. 오늘 같은 분위기로 보면 이건 뭐 완전히 후보 단일화가 물 건너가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 오늘 뭐 오후에 일이 이렇게 된 겁니다. 의원총회에서 빨리 권영세, 권성동 내려가서 김문수 후보를 설득하라. 그래서 권영세, 권성동이 따로따로 기차를 타고 지금 케이티엑스를 타고 대구로 내려가는 길에 김문수 후보가 그 소식을 듣고 자신이 서울로 올라오겠다. 모든 지금 이 경선 선거운동을 중단하겠다. 대통령 후보로서의 선거운동 중단은 뭐 정말 대결단을 의미합니다. 이거냐 저거냐. 자신이 서울로 오겠다라고 해서 대전역에서 권성동, 권영세 모두 내려서 서울로 또 되돌아왔습니다. 지금 다 서울에 왔습니다. 김문수 후보까지. 이런 또 소동도 빚었습니다. 일단 어제 먼저 내려갔던 김대식을 비롯해서 이 의원에게 김문수가 의원총회에는 참석을 하겠다라고 한 만큼 기다려볼 일입니다. 파국이냐 아니냐. 지금 뭐 누가 후보를 사퇴하고 뭐 이런 식이 되면 이건 뭐 후보 단일화 의미가 없습니다. 이제 정말 이재명을 제압할 수 있느냐라는 이 시점에 와서 이런 위기를 맞았다. 이 위기가 이렇게 불거진 것은 오늘 아닙니다. 오늘 어제까지만 해도 상당히 여유가 있지 않느냐. 왜냐하면요, 김문수 후보의 지금 생각을 누구도 모릅니다.
김문수 후보가 정말 지금 이 판을 어떻게 보고 있느냐. 김문수 후보에게 뭐 주변에 있는 김재원 이야기도 하고 많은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주변에서 김재원이나 박계동 뭐 모두 이상한 말을 흘리고 있습니다. 여론조사는 안 된다. 뭐 법적으로도 문제가 생긴다. 이렇게 계속 트집을 잡고 있습니다. 권영세, 권성동이 사퇴해야 된다. 문제가 있다. 여론조사로는 안 되고 한덕수가 스스로 퇴진해야 된다. 양보를 해야 된다. 그 다음 뭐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로 그대로 가야 하는 것이다. 그렇게 안 되면 뭐 이십오 일까지 끌 수밖에 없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흘리고 있습니다. 이게 김문수의 생각은 아닐 것이다. 또 캠프에 휘둘릴 김문수는 아닙니다. 경륜으로 보나 뭐 경험 모든 걸 봤을 때, 그래서 지금 정확하게 김문수의 생각이 어디에 있느냐. 오늘 선거운동까지 중단을 하고 이렇게 서울로 올라오겠다. 이 문제에 대해서 해답을 찾겠다라고 한 만큼 내일은 결단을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의원총회에 참석을 해서 결단을 내리든지, 이 김문수의 생각을 완전히 한쪽으로 읽을 수가 없는 것이, 지금 권영세, 권성동이 문제가 있다. 사퇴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좀 섭섭하다 뭐 이런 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이 단일화를 강요했다. 강압을 했다. 근데 김문수 후보가 정 필요하면 권성동, 권영세 날릴 수 있습니다. 소위 당무 우선권입니다. 당무 우선권을 보장해달라고 할 것이 아니라 그냥 결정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절차에 따라서 이 비대위에서 비대위 해체입니다. 비대위에서 결정을 하든지 아니면 상임전국위로 가든지 절차에 따라서, 그러니까 대선, 이번 대선을 치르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권영세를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또 뭐 많은 것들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가. 당무 우선권을 보장해달라가 아니고 이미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 그렇게 이제 주장만 하고 실행은 하지 않습니다. 김문수 후보도 이 파국은 막아야 된다라는 부분을 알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시간이 참 필요하다라는 것은 제가 김문수 후보 이해가 됩니다. 지금 지지율이 사실은 확 차이가 나든지 후보 단일화가 되려면, 아니면 엇비슷하든지 이래야 되는데 지지율이 각종 여론조사를 보면 좀 애매합니다. 이게 한덕수가 좀 앞서긴 한데 시간이 좀 있으면 김문수 후보가 따라잡을 수 있을 텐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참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뭐 권영세, 권성동이 잘못하긴 했는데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던 내용입니다. 국민의힘 후보 경선 때부터 권영세, 권성동은 이 후보 단일화 빅텐트를 준비해 왔습니다. 거기에 가장 적극적으로 김문수 후보가 찬성을 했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게 문제다 라고 볼 수도 없고, 김문수 후보가 오늘 정말 발끈한 것은 당 지도부에서 자신을 끌어내리려 한다라고 했는데 끌어내리려 할 그 힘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까? 권영세가 뭐 그런 힘이 있습니까? 권성동이. 김문수가 권영세, 권성동 날릴 수 있습니다. 대선에 필요가 없다. 당무우선권, 이 당의 후보로서 바꿔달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권영세, 권성동이 할 수 있다면 최종 당헌 당규를 바꿔서 전당대회에서 후보 교체를 하는 것인데 그것도 법적인 논란이 있을 수가 있고 그것도 김문수가 막을 수 있습니다. 대선 후보입니다. 그런데 당에서 끌어내리려고 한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김문수 후보가 두 가지를 생각하고 있다. 이게 지금 지지율을 좀 끌어올려야 한다. 국민의힘. 그래서 당 지도부도 좀 적극적으로 나서라. 협조를 해라. 협조하지 않는 것이 문제다. 라는 것이 있고, 시간을 좀 더 끌면, 좀 더 많이 끌면 이 한덕수 후보를 좀 주저앉힐 수 있지 않겠느냐. 이 두 가지 계산인데, 무게중심은 김문수 후보가, 김문수 후보는 참 당당합니다. 자기 생각대로, 자기 원칙대로 살아온 정말 대표적인 정치인이죠. 파국은 아니다. 그러니까 뭐 김문수 후보의 동의 없이 지금 내일 이 당원, 전 당원 대상으로 한 단일화 찬반조사까지는 괜찮을 겁니다. 이것도 굉장히 압박이 될 텐데, 김문수 후보의 동의 없이 여론조사에 들어간다, 후보 단일화. 이건 이미 이제 파국을 의미하는 겁니다. 김문수 후보도 이까지는 아닐 것이다. 그래서 내일쯤은 결단을 내리지 않겠느냐. 이 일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뭐 후보 단일화 방식이나 이런 것은 뭐 한덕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모두 양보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크게 어려울 것이 없을 것이다. 내일은 결단을 내려야, 이게 지금 십일, 십일일 후보 그 등록에 기호 이 번을 달지 않으면 이게 김문수 후보로 후보 단일화가 되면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한덕수로 되게 되면, 그러니까 국가에서 보전해주는 수백억 원의 이 돈을 한덕수 후보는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십일 일을 넘기게 되면 한덕수 후보로의 후보 단일화는 사실상 하지 않는 것이 좋다. 이제 이게 어렵게 만드는 부분입니다. 이게 이제 김문수 후보 측에서는, 그 캠프에서는 뭐 지금 며칠 이야기입니다. 이 시간을 끌자라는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 수가 없고, 김문수 후보도 뭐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이 끝나면 곧바로 한덕수와의 후보 단일화를 추진하겠다라고 이야기는 했는데, 뭐 숨 좀 돌리자라고 또 하필 연휴가 끼었어요. 또 연휴가 오늘까지 연휴가 끼어가지고 이게 더 급해지고 더 복잡해졌습니다.
내일은 김문수 후보가 결단을 내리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보다는 다른 좀 이슈를 내면서 김문수 후보로 지지율을 끌어모으면 한덕수를 제압할 수 있지도 않느냐. 지금 뭐 김문수 후보 측인지 아니면 김문수 지지층인지 한덕수에 대해서 또 뭐 많은 가짜뉴스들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권영세, 권성동 사퇴시켜야 한다. 김문수가 사퇴시킬 수 있습니다. 그냥 공격용이죠. 권영세, 권성동이 뭐 지금 뭐 사퇴 의미가 있습니까 지금? 그 다음 한덕수에 대해서도 또 뭐 한덕수가 이 내각제 찬성론자다, 내각제를 주장하고 있다 개헌에서. 한덕수가 분명히 그 출사표를 던질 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삼 년 안에 개헌을 하고 삼 년 뒤에 총선과 대선을, 총선과 대선을 함께 치르자라고 했습니다. 내각제로 하자는 생각이면 대선을 왜 치릅니까? 또 이 분권을 이야기한 것인데 대통령 권한도 좀 줄이고 견제를 하고 국회의 권한도 줄이고 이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좀 근본적으로 이 대통령제냐 내각제냐를 가지고 자꾸 이 덮어 씌우기 하거나 이런 부분이 있는데, 개헌은 야당이 다수 의석이라 하더라도 여야가 합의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백 석입니다. 그 다음 대통령이 동의하지 않으면 또 안 됩니다. 대통령이 국민투표 이 뭐 공고도 해야 되고 대통령이 동의해주지 않으면 개헌은 안 됩니다. 또 최종적으로 국민들의 과반이 찬성을 해야 합니다. 지금 여론조사를 해보면 육십 퍼센트 언저리로 대통령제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이런 복잡한 과정에서 내각제를 원한다라고 해서 내각제 되는 것도 아니고 대통령제를 원한다라고 해서 대통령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현직 국회의원들은 아마 육십 퍼센트 이상 내각제를 원할 겁니다. 그런데 원한다라고 해서 어느 한쪽이 원한다라고 해서 되지는 않습니다. 야당이 백구십이 석이라고 해도 개헌은 밀어붙일 수 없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면 한덕수도 대통령제를 이야기한 겁니다. 그래서 뭐 그런 가짜뉴스는 공격용이다 이렇게 보이고요. 권영세, 권성동에 대해서는 사실은 뭐 말씀드린 대로 지금 김문수가 권영세, 권성동 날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제 김문수도 생각하는 거죠. 그 날려버리는 것이 제대로 진행이 되겠느냐. 이게 대선 후보와 당 지도부가 부딪히는 참 그 윤석열 후보와 이준석도 부딪히긴 했지만 그래도 윤석열 후보가 끌어안았죠. 이준석이 뭐 사실은 아무런 권한도 없었습니다. 이게 대선 국면에 들어가면 후보 단일화 선출이 되면 이 뭐 당대표 비대위원장, 당대표도 아닙니다. 비대위원장입니다. 큰 의미 없습니다. 서로가 그런 걸 지금 잘 알고 있는 것이죠. 이제 서로 공격용이다라고 보이고요.
제가 읽는 한 김문수 후보가 내일, 내일 안으로는 결단을 내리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십일 일을 넘길 수는 없다. 후보 단일화를 하긴 해야 한다. 그런데 국민의힘 권영세, 권성동도 적극적으로 당의 후보니까 김문수에 대해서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줘야 하고, 또 뭐 한덕수는 이미 오래전부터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한덕수와의 후보 단일화도 추진을 하는 이런 좀 정치력을 발휘할 필요가 있다. 그렇다면 김문수도 일정에 대해서 결단을 내일은 내리지 않을까. 역시 파국은 면해야 한다. 이재명을 제압하는 데 있어서는 지금 절호의 기회를 맞은 것 아닙니까? 이재명의 이 선거법 재판. 이 상황에서 지금 일정이 좀 여유가 있다면 김문수 후보 말대로 뭐 십오 일, 이십 일까지 연장할 수 있다면, 연기할 수 있다면 좋겠는데, 후보 등록일이 이게 조기 대선이 되다 보니까 당장 십 일, 십일 일 끝나야 합니다. 그걸 넘기면 후보 단일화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분열입니다. 분열한 상태에서 물어뜯고 한쪽으로 지지를 모으는 이 방법 이외에는 이제 방법이 없습니다. 이재명을 사법 리스크로 낙마시키는 뭐 최악의 경우가 와야 되는 것입니다. 김문수 후보도 그걸 생각하지는 않고 있다. 현재까지는. 저는 그렇게 읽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내일 한번 기대를 갖고 기다려보는 것이 맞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뉴스 속보 마칩니다. 고맙습니다.